오늘은 어, 오늘은 수요일입니다. 어, 오늘 여기 너무 더워요. 날이 지금 다롱이 저쪽에 다 먹고 가거든요. 우리 다롱이 또 저로 저쪽에 세팅해가 여기로 오는 길인데 하늘 맞추다 보니 다롱이 모습을 빨리 보여줘야 됩니다. 다롱아, 다 먹었어? 어? 다롱이 맛있는 거 괜찮아, 괜찮아. 아이고, 저래 겁이 많아갖고. 다롱이 맛있는 거 다 먹었어. 다롱아, 다롱아, 엄마가 다, 엄마가 많이 먹어서 삐졌어. 어? 우리 다롱이 삐졌어. 어? 지금 지금 구름이도 와갖고 뒹굴고 난리. 우리 다롱이 먹고 가는 거야. 어? 저 지금 구름이도 또 오늘 왔어요, 여기까지. 구름아, 가자, 가자. 구름아, 우리 용감이하고 다롱이 여기서 먹었거든요. 제가 저쪽에 세팅하고 하는 사이 여기 먼저 주고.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구름아, 그쪽으로 가자 그래. 구름이. 오늘 구름이도 번갈아 가면서 옵니다. 개낭이가 한 번씩 어떨 때는 오고, 오늘은 또 구름이가 오고. 우리 아롱이는 지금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다 먹고. 우리 아롱이, 자, 어서 먹고. 아이고, 우리 아롱이. 아이고, 우리 아롱이는 막 제일 먼저 먹어요. 그래도 또 저 뭐 이쁜 짓 한다고 또 먹어요. <laughs> 웃기죠? 구름이 지금, 구름아 가자. 구름아 가자. 우리 구름이 가자. 아이고, 우리 구름이도 아까 전에는 행복이가 이까지 나와 있는 거, 저 행복이 저 들누워 있고 지금 난리예요. <laughs> 행복이도 다 가자, 가자. <laughs> 가자, 가자. 밥 먹으러 가자. 밥 먹으러 가자. 밥 먹으러 가자. <laughs> 구름아 가자 그래. 우리 용감이는 다 먹었어. 아직 먹고 있어. 많이 먹어. 그래서 먹어. 그래, 먹어, 먹어. 다롱이도 먹고요. 지금 아이들이 먹고 저쪽에 <laughs> 먹을 기라고 차례대로 기다리고 있습니다. <laughs> 가자. 어서 가자. 가자. 저쪽에 다 기다리고. 용감이는 올라가라. 어서 가자, 가자. 어서 가자, 가자, 가자. <laughs> 가자. 행복이는 이쪽으로 건너오다가 야단 맞았지. <laughs> 제가 이쪽 용감이하고 다롱이 있는 자리까지 오더라고요. 그래서 안 돼 하니까 딱 가갖고 여기 가자, 가자. 싸우면 안 돼. 싸우면 안 돼. <laughs> 어서 가자. 이쁜 짓 해야, 이쁜 짓 해야 주는 거예요. 각자 자리에 가서 기다려요. 자, 어서 가자. 그래, 아이고 이쁘다, 아이고 이쁘다. 아이고, 그래도 이쁜 용감이하고 다롱이가 항상 조금 약해서 그렇지 다른 애들은 잘 같이 지내요. 아이고 우리 우리 하늘이도 하늘아 오빠야 하고 와갖고 막 아줌마가 정신이 없어요. 자, 올라온나 구름이하고는. 옳지. 자, 하나 하나. 자, 하나 하나 하나. 구름이 구름아. 자, 여거 구름아 여기. 자, 하나. 옳지. 그거 먹고. 옳지. 그 항태도 같이 먹고. 어서 먹어. 그래. 우리 하늘 하늘이 하고. 아이고 우리 또 개낭이가 왔네요. 오늘은 어서, 어서 먹어 어서 먹어 어서 먹어. 우리 개낭이가 또 왔어요. 개낭이가 웬일로 또 오늘은 아이들이 전부. 개낭아. 자, 하나 어서 먹고. 자, 하나 그래 먹고. 개낭이나 요 또 사료를 조금 항태하고 있는데 나중에 주면 되거든요. 요즘 개낭이가 귀가 다 나서갖고 보기가 엄청 좋아요. 개낭, 어? 개낭아, 아이고 여기까지 왔어요. 자, 자, 자. 아이고 귀가 다 나서가, 아이고 싹 다 나섰네요. 어서 먹어. 그래 거기서. 귀가 완전히 다 나섰어요. 기분이 좋아하니까 요즘 우리 하늘이, 구름이, 그리고 행복이. 아유 오늘 아들이 지금 모두 다 여기 다 모였어요. 어서 먹고 있어. 괜찮아 괜찮아 먹고 있어. 어서 먹어. 그래 그래 항태도 먹고. 아이들이 지금 여기 오늘 어, 다 모였네요. 우리 다롱이도 맛있게 묵고 가고요. 우리 다롱이 용감이하고 또 치즈 아롱이도 맛있게 먹고요. 여기 요즘 이쪽으로 깨끗하니까 이쪽으로 지금 모기가 많이 서식을 안 해요. 어, 이쪽으로 지금 상당히 깨끗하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모기가 엄청, 여기가 모기가 엄청 많았는데 여기 저쪽에 하수구 두 군데를 청소하고 지금 모기가 없어요. 얼추 여기는 엄청 이래 냄새도 안 나고 엄청 깨끗해요. 공기도 여기 조금 맑아 보이고 엄청 여기 보니까 제가 고생은 좀 해도 여기 공원이 공기가 진짜 좋고 이런데 여기 나쁜 공기가 이쪽으로 가면 사람한테도 안 좋거든요. 그런데 청소를 저쪽하고 완전히 악취가 말도 못해요.
며칠 제 몸에서 악취가 나는 것 같더라고요. 이 저기를 안 치운 지가 저 저쪽하고 두 쪽 안 치운 지가 너무 오래돼가 일부러 비 오는 날 빗물 흘러내리는 물로 어, 받아갖고 여기 버리고 그래 해놓으니까 지금 엄청 이쪽은 좀 깨끗해졌어요. 제가 앞으로 내년에는 몸이 안 따라주다 보면 하늘아 밥 다 먹었어. 어? 어이구 어이구 밥 맛있게 먹었어요. 더 못 해내거든요. 저래 해놓으면 몇 년은 갑니다. 근데 내년에는 제가 올게 몸을 보니까 내년에는 힘든 일을 더 못 할 것 같아서 제가 올게 마음 어, 딱 다지 잡고, 아유 우리 행복이는 막 깨끗이 핥고 있어요. 고기가 맛있어가 고깃밥이 막 우리 개낭이도 엄청 잘 먹어요. 아이들이 오늘은 맛있어. 어? 우리 구름이도 막 <laughs> 아이고 우리 행복이 구름이 개낭이 틈에 우리 홍일 좀 하늘이 <laughs> 아이들이 여기 보면 그래도 이래 참 보면 안정돼 있고 어 보면 건강해 보여서 제가 참 보람을 느끼거든요. 누군가가 희생을 하면 생명, 어떤 생명들은 행복한 거예요. 원래 그래서 그 보람을 느끼기 때문에 이렇게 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항상 내가 누군가한테 기쁨을 주고 행복을 줄 때 뭔가 내 자신이 기쁘고 행복하고 그런 거거든요. 우리 지금 이쪽 아이들도 오늘 밥 맛있게 먹고, 다롱이는 벌써 저 밑으로 내려가고요. 어, 아롱이도 아까 보시, 보셨죠? 아이들이 그래도 행복해 보이고, 제가 이래 둘러보고 이래 뭔가 여기 공기가 맑고 어, 환경이 깨끗하고 이러면 여기에 있는 아이들이 어, 그래 그나마 건강하게 살아갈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저 일 한다고 엄청 몸살이 났습니다. <laughs> 우리 아롱이, 아롱아 맛있게 먹었어. 어? 우리 아롱이 맛있게 먹었어. 그래서 올라가라. 어, 그래. 이제 아줌마 또 할 일이 많아요. 아줌마는 이제 이거 먹은 거 아이들 이래 먹이고 나면 여기서 또 싹 청소, 청소를 해야 됩니다. 하루도 여기 청소 안 하면 저런 데가 나무가 떨어져서 엉망이거든요. 여기도 제가 전부 다 앞에서 저까지 청소를 해 놓으니까 엄청 공기도 맑고 여기 주변이 엄청 깨끗해졌어요. 그러니까 조금 부지런하게 누군가가 하다 보면 어, 주변이 환경이 엄청 깨끗해지는 거예요.
치즈야, 다 먹었어. 치즈 약을 먹였거든요. 이제 조금 다리가 너무 많이 먹이도 안 되니까 저 정도 먹이고 나면 다 먹었어. 어? 다 먹었어, 치즈. 아마 조금 괜찮아질 거예요. 아유, 봐요. 약은 치즈가 맨날 먹던 버릇이 돼가 이렇게 깨끗이 다 먹었어요. 고깃밥하고. 그래서 제가 이제 이렇게 다 하고 나면 또 지금부터는 일을 더 많이 해야 됩니다. 아이들 밥 다 먹이고 나면 여기 주변 전부 다 다니면서 또, 어, 들어온 거는 제가 또 청소도 좀 하고 그러거든요. 그래가 또 오늘 여기 아이들 밥 사료 투입하고 마무리하고 어, 또 오늘 제 하루 일과는 또 마치고 어, <laughs> 그럽니다. 어쨌건 다들 좋은 시간들 보내시고요. 날씨가 지금 저는 날이 좀 많이 선선해졌는데도 일을 많이 하는 관계로 지금 온몸에 또 머리에서부터 땀이 조금 줄줄 흘러요. 어, 어, 저만 또 막 말벌이 왔다 갔다 하니까. 그래서 어, 지금 몹시 이래 조금 몸은 엄청 더워요. 땀이 흘러서. 어쨌건 오늘도 좋은 시간들 다들 보내시길 바랍니다.